안녕하세요. 입시의 길을 밝히는 검정등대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학원 제자 자랑을 좀 하려고 해요. 검정고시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예체능 쪽으로 두각을 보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에는 예체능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실기뿐 아니라 검정고시나 수능 점수와 같이 준비해야 되는 것이 많기 때문에 실기와 공부 모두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검정등대의 첫 영상부터 등장한 여자 캐리커처의 비밀을 오늘 밝혀드리겠습니다. 벌써 눈치채신 분도 있겠죠? 바로 저희 학원의 학생이 장장 3시간에 걸쳐 선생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그려준 것이랍니다. 감동! 오늘은 그 3시간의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같이 확인해볼까요? 정말 대단하죠? 모두 자신의 재능으로 길을 찾아가는 모습이 참 대견하고 멋진 것 같아요. 그럼 다음번에도 검정고시와 관련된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안녕!